올릴게요. 조회수만 만끽합시다. 자, 우선 우리가 필수예제 17번을 풀기 전에 또 한번 정리할 게 있습니다. 6-1번을 갈까요? 1-1번이죠? 아니, 어느 순간부터 제가 샤우팅하는 게 제 시그니처를 자꾸 따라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아, 진짜 이걸 내가 또 만약에 똑같이 대응해버리면 너무 내가 의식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샤우팅을 안 하려고 하는데, 자, 최대한 해볼게요. 자, 1-1번 됐습니까? 자, 괜찮죠? 오케이. 뭐 하려고 그랬죠? <laughs> 자, 로그 방정식이 있습니다. 로그 방정식과 근과 계수의 관계. 선생님, 요거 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수에서도 했었어요. 알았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거 이제 이게 궁금한 겁니다. 다른 게 궁금한 게 아니라 이게 궁금해요. 예를 들어서 로그 a의 x 이런 형태에 대한 얘기 좀 해볼게요. 로그 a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자 p 곱하기 로그 ax 그 다음에 플러스 q는 0이라 그랬어. 그치? 자, 그럴 때 이거의 두 개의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습니다. 지수에서는요, 알파 플러스 베타가 궁금했거든요. 근데 로그에서는 이게 궁금합니다. 알파 곱하기 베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가 궁금한 상황이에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할까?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합시다. 로그 a의 x를 t라고 치환을 하게 되면 얘는 식이 어떻게 정리가 되죠? t라고 치환하게 되면 자, t제곱에 플러스 pt 플러스 q는 0이 되는 거야. 그렇다면 질문 한번 할게요. 이게 x가 근이어서 이 x에다가 알파나 베타를 집어넣은 건데 파란불 확인해 줄래요? Good. 로그 a의 x가 t로 치환된 거지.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t에 관한 방정식은 이 t에 관한 방정식에서의 두 개의 근은요, 알파 베타가 아니라 로그 a 알파, 그렇죠? 그리고 로그 a 베타가 방정식의 근이 돼버리는 거죠. 맞아요? 이해되니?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싶은 게 뭐지? 여기서 알고 싶은 건 알파 곱하기 베타를 알고 싶은데 로그의 연산에서 알파 곱하기 베타를 끄집어내려면 이 둘을 어떻게 해야 돼요? 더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활용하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여기서 활용하는 게 바로 두 근의 합을 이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로그 A 알파 플러스 로그 A의 베타라게 되면 자, 두 근의 합이 여기서는 마이너스 P가 됩니다. 이해돼요? 따라서 연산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연산하게 되면 로그 A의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P가 돼서요. 이거 외우지 마세요. 그냥 굳이 우리가 여기서 얘를 굳이 구하자면 로그 A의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P가 되기 때문에 알파 베타는 A의 마이너스 P승이다. 외우지 말고 바꿔야 돼. 알았지? 이런 식으로 빨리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파를 구하고 베타를 구해서 곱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자, 관련 문제가 바로 필수 17번이라서 가볼게요. 자, 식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로그 3분의 1의 x 전체의 제곱 플러스 2의 로그 3분의 1의 x 마이너스 6은 0이고요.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 그랬을 때 알파 곱하기 베타를 구하라. 똑같이 카피하시면 됩니다. 알았죠? 자, 가보시면 로그 3분의 1의 x를 편의상 t라고 치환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t의 제곱에 플러스 2t에 마이너스 6은 0이 되는데요. 얘들아, 여기서 봐봐. 굳이 알파 베타를 직접 구할 필요가 없다 그랬지. 뭘 구할 때는? 알파 베타를 구할 때는. 그런데 다른 거 구할 때는 직접 구해줘야 되는 거야. 알았니? 이해되죠? 현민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런데 얘를 딱 보니까 내가 또 직접 구하고 싶어도 만만치가 않죠. 야, 이 새끼, 순간 관성으로. 얘 있죠? 얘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파 베타를 구할 때는 인수분해해서 굳이 근을 구하려 하지 말라고 얘들아. 알았지? 자, 다시 이거의 그럼 두 근은 어떤 식이에요? 로그 3분의 1의 알파 그리고 로그 3분의 1의 베타가 두 근이 됩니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을 이용해 볼게요. 로그의 3분의 1의 알파 플러스 로그의 3분의 1의 베타를 하게 되면 여기서 두 근의 합을 이용하게 되면 그게 얼마가 되는 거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계산합시다. 로그 3분의 1의 알파 베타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그치? 괜찮니? 얘를 뭐로 바꿀 거냐면 이제 지수로 바꿉시다. 따라서 바꿔주게 되면 3분의 1 전체의 마이너스 2승이 알파 베타가 돼서요. 따라서 알파 베타 얼마가 돼요? 9가 되겠죠? 맞아요? 바로 계산됩니까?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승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알겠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것들은 그냥 기본적인 활용 연습 문제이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이제는 기본 내용이었고, 필수 19번은 요거랑 별도의 문제로 풀어볼게요. 갑시다. 자, 필수 19번 갑시다. 자, 가시면 자, 연립방정식이 주어지고요. 로그에 2의 x제곱, 그치? 플러스 로그에 3의 y는 5가 되겠다. 괜찮아요? 자, 그 다음 뭐가 나오죠? 로그에 2의 x 마이너스 로그에 3의 y가 1이 되었다. 그럴 때 x, xy를 구하래. 그치? 어떻게 할래? 적당히 치환하면 되죠? 어떻게 치환할까요? 보시면 자, 로그 2의 x를 만약에 뭐라 그럴까요? 대문자 a라고 두고, 그치? 그 다음에 로그 3의 y를 대문자 b라고 두면, 그쵸? 각각의 식이 보세요. 여기 있는 2라는 식은 또로로로록 내려갈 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어떤 식이 나오냐면 2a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돼서 걔는 5가 되고, 밑에 거는 a 마이너스 b가 돼서 1이 되는 걸 알 수가 있다. 맞니? 자, 연립하자. 자, 두 식을 뭐 하시면, 더하시면 여기서 b가 지워지고요. 3a가 6이다. 따라서 a가 얼마? A가 얼마? 2. A가 2예요? 랄라. B가 얼마? 1. 이렇게 나와. 그쵸? 맞습니까? 누가 틀린 것 같은데? 설마 영창이 아니겠지? 자, 로그 2의 x가 2다. 오케이. X가 얼마죠? 4가 되고요. 로그 3의 y가 1이다. Y 얼마가 되죠? 3. 이렇게 그냥 해를 구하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그 방정식까지 해결을 해봤습니다. 자, 카메라를 잠깐 한번 꺼주시고요.